요한복음 은혜365 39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는 은혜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예수님이 들릴 것입니다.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사람이 장대 위의 놋뱀을 보고 살아났듯이 예수님을 바라보면 죽을 사람이 살아나게 됩니다. 모세가 장대에 매단 놋뱀은 죽어가던 백성들에게는 생명의 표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모세의 뱀을 보았던 것처럼 지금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음이 은혜입니다. 바라봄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함입니다. 영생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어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아들을 보내심은 우리에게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입니다. 아들은 은혜의 선물이 되셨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독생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반대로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다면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고 하나님 곁에서 영원한 평화와 기쁨을 누릴 터입니다. 영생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이 세상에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일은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곧 영생을 얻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영생을 얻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멸망해야 마땅한 저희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믿게 하시며 영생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은혜, 영생을 얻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